골프 퍼팅 연습기 완벽한 연습 1.5m 20m. 이 제품은 PUTTISTE 퍼티스트2 디지털 레이저 퍼팅 연습기입니다. 이 제품은 고급형과 일반형 두 가지 모델로 제공되며 특히 고급형은 충전 배터리 내장형으로 설계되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퍼팅 연습을 위해 개발된 이 디지털 레이저 장치는 집에서도 손쉽게 거리 감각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자는 하루 10분의 짧은 연습만으로도 라운딩에서 눈에 띄는 실력 향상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3피스 골프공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제품의 기능이 단순하다고 느끼기도 하고 레이저 기능의 유용성에 대해 다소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퍼팅 실력을 키우고 싶은 골퍼에게는 충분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퍼팅 연습을 보다 체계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